2023년 2월 15일 오늘 드디어 샌즈랩 상장했습니다. 오늘 따상 갔다 왔지요. 3연속 아니 4연속 5연속입니다. 오브젠, 샌즈랩, 꿈비, 미래나노텍, 3기 EV 전부 따상입니다. 공모주 반드시 하세요. 저는 5계좌 15주 받아서 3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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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주 키움증권으로 가족균등계좌하여 8주 팔고 아직 5주 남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셨죠? 제 계좌 마이너스 13만원입니다. 500만원 있는 계좌 마이너스 13만원 한방에 개박살 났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고? What the fuck? 어제 홀딩한 종목 한 종목 있죠. 그 종목에서 오늘 완전히 손실나서 손실 마감하였습니다. 오늘 미수금 처리까지 완벽하게 손절하여 모든 주식을 팔고 마이너스 13만원 손실 났습니다. 2월 달에 매일 2만원씩 수익 난 거 절반 수익을 오늘 하루 만에 날려버렸습니다. 아, 슬픕니다. 주식 힘듭니다. 공모주만 당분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가족계좌 균등 꼭 하십시오. 내일은 제요 상장입니다. 상장 영상 올리겠습니다. 내일도 아마 따상 가면은 수익이 어마어마할 것 같습니다. 공모주 두세 주 받아서 4만원 5만원 수익 나는 거 1인 기준으로 너무 재밌습니다. 해서 가족과 함께 고기 사무러 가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공모주 카카오 대리 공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